맨날 웬만한 넣어가지고
<laughs>
야, 이런 건 좀 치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요? 아, 이런 걸 왜 안 쳤지? 응? 걸려서 넘어지겠다.
자, 그림님 어디 있어? 그림님 빨리 와. 자, 그림 채널 빨리 와. 앞에 와 빨리.
오, 조심하세요. 어떡해, 어떡해. 어머, 미끄. 괜찮으세요?
응.
아우. 어떻게 이게 휘어졌어요.
어?
이게 휘어졌어요.
어머야, 저는
어머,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요.
아, 이거 좀
어머야, 저는
휘어졌어요.
잡아줘.
예.
미끄러워서요?
아니.
그만.
발이 엇갈리신 거야.
내만 알아, 내만 알아.
내만 알아. 내만 알아.
큰일 날 뻔했네.
야, 지평이가 날 피네.
야, 이건 좋아.
예.
내만 알아.
응, 그러니까.
예.
어.
아니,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 돼.
깜짝이야.
야, 난 송할머니
남은 걱정하지 말고 본인이나 잘 가세요.
여기에 이래 끌고 가다가 여기 걸렸어.
아, 그거 하나만 가져가.
이게 저게 걸리신 거야.
아, 그거 하나만. 두 개 필요 없어.
두 개 힘들어.
하나 줄여.
저봐, 자꾸 미끄러워.
떨어져.
신발이 미끄러워. 아주.
아유, 사람을 지내야지.
지금
야, 그럴 땐 나를 좀 찍어라. 찍어야지.
<laughs> 언제 넘어진 줄 알고 지금.
빨리 와.
아우, 발 시려. 발끝이 너무 시리다.
자, 길바닥이 미끄러우니까.
질바닥이 질바닥. <laughs> 그래도 얼음이 안 얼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작가님이 이거 뭐지?
남 걱정하다가 본인
이거 미끄러져서 넘어졌어요. 조심조심 해야 돼요. 우와, 낙엽이 지금 서리가 내려서 많이 미끄러워요. 아이고요.
저 신발 운동하시는 분 더 신고 운동화 옛날에 있는 것도 있는데 안 신고 미끄러워서 살살 깁니다. 앉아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도 계곡에 아싸.
위로, 위로, 위로. 한 위로, 위로, 위로. 한 단계 더 위로.
이쪽으로 와, 잠시만. 거기 가지 마. 일로.
아니, 골로 와서 건너와.
여기로요?
골로 와서 건너와.
네.
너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로 오지 말고 골로 와. 너 위험해.
우.
여기서 위험해.
이게 더 나아.
말 들어, 말.
아싸.
자, 벗어.
하야, 아우. 지금.
자, 일로 와, 일로, 일로. 빨리.
우. 엄마. 아이고.
아이고.
시한부 만상만 들고 이 참.
<laughs> 낙엽이 아주, 응?
지금 근데 짐들을 들고 가기가
아주, 아주 뛰는 소리가 저절로 나요, 저절로. 어?
언니 몸이야.
짐들을 다 들고 가기 얼마나 힘들어.
아우. 아, 나는 지금 짐이 앞으로 쏠려가지고, 예?
금이 언니는 설설 뛰세요.
가방이 앞으로 쏠려가지고,
언니
양말이 아니라 장갑 한 짝 어디 있어요?
나왔어. 다 마저 뛰세요.
예? 장갑 끼세요. 손 큰일 나요.
아유, 살살 뛰십니다 지금.
예? 아이고야. <laughs> 지금 발발, 다 발발 기고 있어, 발발.
방관이네요. 방관이네요. 방관.
아우.
여럿이 오다 보니까 아주 장관입니다.
우후.
아까 차에 오다가 빌빌거렸는데 저는 오다 보니까 힘이 나네. 웃음이 납니다. 웃음이 나. 와.
아휴.
히말리아
손도 시리고요. 지금 손끝이 엄청 시려요.
산에 가는 사람들도.
아우.
아니, 금이 설설 매는구만 아주.
난 딴 땡기 전에 발이 너무 싫어.
금이 언니 저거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할머니, 할머니. <laughs> 조심히 올려.
아니 금이 언니 올라갈 수 있을라나 걱정이네.
큰일 났네.
산을 안 타서 저 올라갈 수 있을라나. 나 아무래도 요
아이, 산 댕겼어. 고소 멸땅 서.
아.
개울가에서 물 앉아 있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멸땅 서. 자, 올라가고.
자, 아이고, 아우.
올라가고.
오랜만에 오니까 <laughs> 엄청 무겁네, 몸이.
야, 완전 히말리아 등반대네.
아유,
아, 여기 올라갈 때는 다 누구든지 앉아주는구나.
자, 올라가시고. 자, 우리 히말리아 등반대.
아이고야. 지금 나뭇가지 사이로 아침 햇살이 쫙 퍼져서 이제 따뜻한 기운이 온몸을 감쌉니다.
엄청 싫어. 엄청 싫어.
와.
우리 어깨가 자꾸
아, 비가 와가지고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도 가을을 느끼려고 왔는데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길목이네요. 여기는 바위마다 다 이렇게 이끼들이 많이 꼈는데 물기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멸땅 또 천천히 또 서 있어. 그 도랑 건네는 장면이 좀 멋있어.
우와.
천천히 가래.
자, 도랑 건네가요. 매월당 건네가고 저 위에 올라가 서 있고.
아니, 알았어.
어려 어려 어려.
떠들지 마. 내 뒤에서.
자,
<laughs> 언니,
내 뒤에서 떠들지 마.
아, 동할머니 안 켜져가지고, 아유, 그래야지 뭐.
언니, 나한테도 들려. <laughs> 나한테도 들려.
내 뒤에서 떠들지 마.
안 그래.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물에 빠지면 큰일 나요.
우리 박금병은 굴피집 번개 모임 김장해주러 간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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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번개 굴피집에 자, 오늘 굴피집에 김장해주러 가고 낭구해주러 갑니다.
아이고야.
그러니까 자, 용기를 가지시고 힘들더라도
자, 금이 언니 힘내세요.
낭구가 뭡니까? 낭구가? 네? 낭구가 나무.
낭구가 나무.
낭구가 나무예요, 나무.
여기 다 부인들을 지금 일당 20만 원씩 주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낭구. 되게
아이고.
일단
자, 짠지 하려고.
낭군님 만나러 가는 줄 알았어요, 낭군님.
낭구님이 아니라 낭구.
<laughs> 짠지 하려고.
나무, 낭구. <laughs>
낭구님 만나러 간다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남자들은 낭구하고 여자들은 짠지하고 일당 20만 원씩 주고 사왔습니다.
대체 급하게 데려올 걸 그랬잖아.
어?
김 작가님 일당은 뭐 월급 타시면 주시나요?
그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굴피집 어르신은 고춧가루 넣은 김치는 안 먹어.
네.
고춧가루 없는 물김치만 먹어.
<laughs>
고춧가루 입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아, 매운 거를 못 드신다고요?
자, 앞에 저 짐꾼 아저씨 천천히 가요.
아니, 근데요, 별명이 고추장군인데 왜 매운 걸 못 드십니까?
아, 당차다는 뜻이지.
아,
저기 아저씨 따로 붙어요. 자, 2호차, 3호차.
1호차, 2호차, 3호차, 7호차까지 있네요. 완전 기차네요, 기차.
자, 굴피집 이래 사상 초대 처음으로 이렇게 김장해주러 갑니다. 우리가. 남자들은 낭구해주러 가고, 자, 여자들은 20만 원씩 일단 주고 사왔습니다.
김정해주러 가면.
<laughs>
김장해준다 해놓고서 김장도 안 해주고 뭐 잘랍니까?
<laughs> 어쩔랍니까, 진짜. <laughs> 어쩔랍니까? <laughs>
야, 이 장면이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제 추위가 좀 가시네요. 좀 어느 정도 올라, 추위가 이제 좀 가셨습니다.
어? 이제 가지, 그지?
네. 아이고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니는 쫓아가면 안 돼.
천천히, 자, 간격을 두고.
아, 저기, 오늘도 새로운 물통 짊어지고 갑니다. 저거는 정수기용 물통이에요.
진짜 나무 앙상한 가지가 다 떨어졌네, 그지?
예. 이런 것도 주워다 떼면 잘 타지 않아요? 이런 거?
잘 타지?
예.
여기는 겨울인데요?
예.
한겨울이에요, 여기.
이게 한겨울이네. 완전 나무.
아, 이거 돈을, 이걸 누가, 돈을 준다고 하고는 이거 해도 못하겠네.
아, 그럼.
예? 좋아서 하는 거지?
그렇죠.
돈을 준들 이 일을 하겠습니까?
예, 아.
오늘 이 장면은 당신네들 사상 처음으로 이런 장면을 만끽할 거예요.
예.
아, 이거 먹는 거 같은데?
자, 굴피집.
예?
이거 먹는 거잖아요, 이거.
뭔데요? 이게 뭐예요?
아유, 먹으면 죽어. 이런 데 가서 일단 김이요, 김. 김이라는 거예요, 김.
이게 뭐예요?
김, 김, 김.
썩었네?
아니, 아니, 성이
먹는 거 일단 가.
예.
아니고.
자, 굴피집 해설사가 잠시 걸어가면
고얌이에요, 고얌?
아, 맞아요.
해설을 하겠습니다.
그거 같아요.
요게도 앞을 봐.
예. 네.
요게도 굴피집이 살다가 아, 이 뽕나무를 볼 때는 한 50년 전에 이사를 갔어.
네. 아, 여기도 굴피집 터전이었네요.
여기도 굴피집이 살았어. 아, 저 하저민이 여기서 살았어, 여기.
예. 예, 하자민이 사시던 분. 예.
아, 이게 돌담 있는 거예요.
예, 돌담이 있는 거, 예, 흔적이.
흔적이, 흔적. 아, 자, 힘들더라도 참아요.
네.
아유, 내가 요 아주 요꼬지는 잘 가지.